오늘은 김혜순 시인의 한강물 얼고 눈이 내린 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강물이 얼고 눈이 내렸으면 이거는 겨울이네, 배경은. 그죠? 자, 어떤 내용인지 전체적으로 한번 해제부터 볼게요. 자유로운 의사소통이 제한되는 사회에서, 한마디로 말할 수 있는 자유가 억압되는 사회. 아, 우리 현대사에서 그때가 있지요. 그런 때가 개인은 자신의 의사를 온전히 표현할 수 없어서 자유가 억압되고 그 사회 또한 경직된다. 이러한 맥락에서 이 시는 자유롭게 쓰여야 할 언어를 붙박힌 말로 표현함으로써 개인의 언어 사용이 제한된 상황을 비판한다. 이러한 상황에서 말을 대체할 수 있는 상황이나 몸짓과 같은 또 다른 의사소통의 방법도 보여준다 라고 했는데, 한마디로 말할 수 있는 자유가 억압된 사회의 어떤 그 속에서의 고단함, 그 속에서의 어떤 뭐랄까 경직됨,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다 라고 본다면, 이 얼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물이 언 게 아니라 말할 수 있는 자유가 억압되었다, 이렇게 이제 상징성을 띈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시를 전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강물 얼고 눈이 내린 날, 강물에 붙들린 배들을 구경하러 나갔다. 훈련받나 봐. 아니야. 발등까지 딱딱하게 얼었대. 우리는 강물 위에 서서 일렬로 늘어선 배들을 비웃느라, 잠깐 뭐라고? 비웃느라 시시석거렸다. 한강물 흐르지 못해 눈이 덮은 날, 강물 위로 빙그르르 빙그르르 웃음을 참지 못해 나뒹굴며 우리는 보았다. 무엇을? 얼어붙은 하늘 사이로 붙박힌 말들을. 언 강물과 언 하늘이 맞붙은 사이, 저가지 못하는 배들이 나란히, 날아가지 못하는 말들이 나란히 숨죽이고 있는 것을 비웃으며 우리는 빙그르르. 올겨울 몹시 춥고 얼음장이 꽝꽝 얼고. 자, 말을 못하니까 우린 뭐합니까? <laughs> 그렇죠. 빙그르르 빙그르르 나뒹굴고 있죠. 그 나뒹구는 거 왜 나뒹굴어요? 그렇죠. 웃음을 참지 못해서. 뭐하느라고? 비웃느라고 빙그르르. 즉 말할 수 있는 자유가 억압된 현실에 대한 화자의 태도는 한마디로 비웃음이네요. 자, 그럼 우리가 한행 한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강물 얼고 눈이 내린 날. 그렇죠. 계절적 배경이에요. 봄, 여름, 가을, 겨울, 겨울. 강물에 붙들린 배들은 가만가만. 지금 이게요, 강물이 배를 붙들고 있는 게 아니라 배들이 붙들렸어요. 그죠? 그러니까 화자가 지금 관찰하고자 하는 대상은 뭐라고 봐야 돼요? 배가 되겠죠. 배는 어떤 존재야 지금? 어떤 상황이야? 붙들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동의 자유가 억압된 존재들을 구경하러 나갔다. 자, 여기까지는 뭐 특별한 상황 있나요? 없죠. 훈련받나 봐. 아니야. 발등까지 딱딱하게 얼었대. 자, 이건 뭐야? 발등까지 딱딱 훈련받나 봐가 아니야. 그냥 뭐야? 발등까지 얼어서 완전히 구속이 되었대. 자, 이거는 대화의 형식이죠. 대화의 형식이고요. 그 다음에 배가 움직이지 못하는 이유를 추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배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배의 외부적인 요인 때문이다 라고 보면 돼요. 우리는 강물 위에 늘어서서 일렬로 늘어선 배들을 비웃느라 시시덕거렸다. 자, 여기서 말하는 훈련받나봐 내지는 일렬로 늘어선 배라고 하는 걸 보니까 이거는 분위기가 어때? 시어의 사용이 군사문화와 관련된 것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본다면 이것들로 인해서 우리 관찰 대상은 누구라고 그랬죠? 배라고 그랬죠? 배를 꼼짝 못하게 하는 현실, 그 현실을 경직성이라고 보고요. 비판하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어느 점에서? 여기서죠. 비웃느라 시시덕거렸다. 이 부분에서 우리는 시적 상황, 어떤 상황, 한강물이 얼어가지고 배들이 꼼짝 못하는 이런 경직된 상황에 대한 비웃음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1년 언 한강물에 움직이지 못하는 배들에 대한 비웃음 정도로 보면 되겠네요. 한강물 흐르지 못해 눈이 덮은 날. 한강물 흐르지 못해. 흐르지 못한다는 건 물은 자연스럽게 흐르는 게 자연스러움이야. 근데 그 자연스러움에 제약이 된 거죠. 안 되는 거야. 그때 강물 위로 빙그르르 빙그르르, 강물 위로 빙그르르 빙그르르 웃음을 참지 못해 나뒹굴며. 자, 빙그르르 빙그르 웃음을 참지 못해 나뒹굴며 우리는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럼 여기서 우리는은 뭐예요? 그렇죠. 일로 가야죠. 우리는 웃음을 참지 못해 나뒹굴며 이렇게 갈 거예요. 그죠? 자, 여기서 하나 더. 빙그르르 빙그르르 의태어고요. 음성상징어이다. 얼어붙은 배들을 비웃으며 얼음 위를 나뒹구는 화자의 행동을 묘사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비웃는 거라며. 그럼 여기서 말하는 웃음은 뭐야? 그렇죠. 조소죠.
도치가 들어갔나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 보세요. 우리는 보았다. 이렇게도 연결되겠죠. 그죠? 이런 점에서 본다면 이 우리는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앞으로도 연결되고 뒤로도 연결돼서 이렇게 걸침으로써 시적 의미를 확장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뭘 봤는데 라고 보니까 얼어붙은 하늘 사이로 붙박힌 뭘 봤어요? 배가 아니죠. 말들을 보았죠. 결국 배와 말이 동격이네요. 그러면서 말이 자유롭게 쓰이지 못하고 제한되는 현실에 대한 비판이다. 그런데 우리는 무엇 무엇을 보았다. 타동사죠. 목적어가 뒤로 갔네요. 역시 도치법을 통한 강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이 화자가 시인이 얘기하고 싶은 것은 본게 문제가 아니죠. 빙그르르가 아니죠. 포인트는 여기죠. 붙박힌 말들이죠. 이연, 자유롭게 말하지 못하는 현실에 대한 비판. 언 강물과 언 하늘이, 언 강물과 언 하늘, 결국 뭡니까? 자유가 제약된 현실, 맞붙은 사이로 저가지 못하는 배들이 나란히, 날아가지 못하는 말들이 나란히. 문장 구조 같나요? 그렇죠. 대구법이고요. 의사표현이 제한되는 현실을 강조하면서 숨죽이고 있는 것을, 자유가 억압되고 있는 것을 뭐하며 비웃으며, 누가, 우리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결국 이러한 현실에 대한 화자의 태도는 비웃음이고, 우리는 빙그르르 또 한 번 뭐가 나왔어요? 행간걸침 나오죠. 올겨울 몹시 춥고 얼음이 꽝꽝꽝 얼고, 얼음이 꽝꽝꽝 얼고, 이 꽝꽝꽝이라고 하는 음성상징어를 통해서 이 추위가 풀릴 것 같아, 안 풀릴 것 같아? 안 풀릴 것 같아. 계속 이어질 것 같아. 라고 하는 현실 인식이 드러나고 있네요. 3년 부정적 현실에 대한 조소, 비웃음이에요. But 그러나 현실의 견고함에 대한 인식도 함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김혜순 시인의 한강물 얼고 눈이 내린 날에 대해서 구절풀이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유시고요. 감각적, 비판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관념적, 의지적이다. 관념적이다라고 하는 건 요 말, 언어에 대한 얘기라는 점에서겠죠. 언어 소통의 부재에서 오는 삶에 대한 경계를 다루고 있다.
유사한 통사구조의 반복을 통해 주제를 강조하고 있다 라고 했네요. 자, 통사구조의 반복이 어찌 본다면 이 시의 기본적인 시상 전개 방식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어떤 점에서 한강물이 얼고 눈이 내린 날, 한강물 흐르지 못해 눈이 덮은 날 라고 하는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는 통사구조의 반복이 나오죠. 또 어떤 부분에서 웃음을 참지 못해 나뒹굴며 우리는 보았다. 숨죽이고 있는 것을 비웃으며 우리는 빙그르르 라고 하는 거예요. 즉 통사구조의 반복을 통해서 자유가 억압된 현실을 강조한 후 그 다음에 비판적 태도를 나타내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음성상징어, 문장 도치, 행간 걸침 등을 통해서 참신한 변화를 준다. 어떻게 본다면 참신성을 부여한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요건 표현상의 특징인가요? 음성상징어 봅시다. 음성상징어도 참 많이 나왔어요. 강물 위에 빙그르르 빙그르르. 자, 두 번째는 뭐였어? 숨죽이고 있는 것을 비웃으며 우리는 빙그르르. 얼음이 꽝꽝꽝 얼고. 자, 여기서 우리는 빙그르르와 꽝꽝꽝은 둘 다 음성상징어지만 함축하는 의미는 다르죠. 예를 들어 빙그르르가 억압된 현실에 대한 화자의 비웃음이라고 한다면 꽝꽝꽝은 암담한 현실이 견고하게 지속되고 있음, 계속되고 있음을 암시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문장의 도치 보겠습니다. 우리는 보았다. 무엇을? 얼어붙은 하늘 사이로 붙박힌 말들을. 뭐예요? 그렇죠. 서술어와 그 다음에 목적어가 도치가 돼 있네요. 즉 이런 거죠. 보았다라는 서술어와 얼어붙은 하늘 사이로 붙박힌 말들이라는 목적어 역할하는 절을 도치함으로써 말들이 얼어붙은 하늘 사이로 붙박혀 있는 현실을 뭐하고 있다? 강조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행간걸침. 몇 번 했어요. 계속. 그죠? 계속 같은 구절 가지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보았다 라고 이렇게 연결이 된다면 한 번 더 나오죠. 뭐 우리는 빙그르르 이렇게 행간걸침이에요. 즉 우리는 보았다와 우리는 빙그르르를 의도적으로 행을 나눔으로써 우리는 웃음을 참지 못해 나뒹굴며 우리는 보았다라는 의미로 우리는 숨죽이고 있는 것을 비웃으며 우리는 빙그르르 돌고 있는 행위를 표현함으로써 시적 의미를 풍부하게 하고 있다. 행간걸침은 기본적으로 앞행과 뒤행의 의미가 두 개가 나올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요. 그래서 시적 의미를 확장시키다 내지는 풍부하게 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김혜순 시인의 한강물 얼고 눈이 내린 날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